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장기화되면서 안타까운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중 사랑이 두려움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소식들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사진은 사월 미국에서 노 부부가 병원으로 떠나가기 직전의 사진입니다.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사십 년간 이어왔고 아내는 몸이 쇠약해져 자신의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둘의 사랑은 변함이 없었죠. 안타깝게도 두 사람 모두 코로나에 걸리게 된 것입니다. 부부는 병원으로 가기 전에 서로의 마지막을 직감하며 작별의 키스를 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며칠 후 이 부부는 함께 세상을 떠나가게 됩니다. 멕시코에서는 손자가 코로나에 걸려 쓰러진 할머니에게 필사적으로 인공호흡을 하는 장면이 알려졌습니다. 이 손자는 할머니를 모시고 병원으로 이동하는 중이었지만 병원 주차장에서 의식을 잃게 되었습니다. 손자는 인공호흡을 시도했지만 할머니는 결국 숨을 거두게 됩니다. 인공호흡은 코로나를 옮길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이었지만 사랑이 두려움보다 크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기독교에 있어서 핵심적인 단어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값없이 주어지는 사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시점이 언제인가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상치도 못한 놀라운 선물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하는 사랑은 다릅니다. 대가를 당연시합니다. 이것을 주면 저것을 주어야만 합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강도 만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안타까운 일을 당하고 거의 죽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먼저 제사장을 만납니다. 제사장은 죽은 사람을 만지면 안 되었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거의 죽게 된 것이지 죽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사랑보다 계산이 앞서고 자신의 손해가 먼저 떠오릅니다. 레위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성경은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동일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받을 손해가 먼저 계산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웠던 것입니다. 사랑보다 두려움이 앞섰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 일서 사 장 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사마리아는 어땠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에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불쌍히 여깁니다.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는 주로 예수님이 사람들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실 때 느꼈던 단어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누가복음 십 장 삼십사 절입니다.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가까이 가서 거리를 좁힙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일부러 피하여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더 거리를 두었지만 사마리아인은 거리를 좁힙니다. 이것이 정말로 중요한 관점입니다. 두려움이 없기에 마음의 거리와 물리적인 거리를 좁히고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름과 포도주를 붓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얼마나 비싼지, 내가 이것을 주면 돌려받을 수 있을지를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보다 사랑의 마음이, 긍휼의 마음이 먼저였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이틀 동안 열심히 일해서 받은 일당 두 데나리온을 주막 주인에게 맡기면서 돌보아 달라고 부탁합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이 출발점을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꺼내신 배경은 한 율법 선생이 찾아와서 영생에 관한 질문을 던지면서부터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갑자기 영생에 대한 대답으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인의 대가 없는 이웃 사랑은 결국 영생, 즉 하나님의 성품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영생은 이 땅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 땅은 영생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더 많이 누리고 가져야 하기 때문에 계산이 빨라야 합니다. 나만 손익을 따지는 머리가 발달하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다른 관점을 갖게 됩니다. 누군가의 아픔이 먼저 보입니다. 필요가 눈에 보입니다. 내가 돕는 강도 만난 자를 후에 천국에서도 만날 것이다 라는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 바로 사랑입니다.
사마리아인이 보여준 사랑의 열매를 다시 표현한다면 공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공감이라는 단어는 영어 단어 empathy라는 단어를 씁니다. 바로 이 단어는 독일어 Einfühlung이라는 단어가 기원이 됩니다. 내가 그 사랑의 입장으로 들어가서 느끼고 지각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무의식적으로 타인의 고통을 느낄 수 있을 때 공감 능력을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이 공감 능력은 부모와 자녀의 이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교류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자녀가 받은 공감은 점점 쌓여서 우리 자녀가 따뜻하고 사랑이 많은 자녀로 성장하게 할 수 있게 합니다. 나의 자녀가 누군가의 아픔을 안아주고 이해해주는 따뜻한 사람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설레이시지 않습니까? 전문가의 연구 결과 이 공감 능력을 가진 자녀들이 장성한 후에도 행복한 삶을 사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우리 부모를 공감하시고 우리 가정을 공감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공감하시고 사랑하십니다. We Love라는 찬양팀이 부른 공감하시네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혼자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공감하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모인 우리가 자녀에게 베푸는 사랑이 구체적인 공감의 말과 행동으로 표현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사랑의 열매를 맺음으로 먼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이웃의 아픔을 공감하는 따뜻한 사람이 되기를, 분열과 분노가 넘치는 시대에 진실된 사랑이 있음을 보여주는 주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에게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를 허락해 주옵소서. 조건 없이 전부를 주신 주님의 사랑으로 건강한 자존감을 갖게 하시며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는 성품을 품게 하소서. 예수님, 사랑하는 자녀가 주께서 십자가에서 베푸신 온전하고 완전한 사랑을 고백하게 하시고 두려움과 근심을 주님께 맡기며 변함없는 사랑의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소서. 성령님, 부모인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자녀에게 사랑의 자격을 요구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며 부족한 나를 받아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자녀를 양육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변함없는 사랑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